안녕하십니까. 이 회 연서차, 예, 맥의 먹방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했었던, 예, 먹방은, 예, 기억에서 잊어주시고, 예, 원래 정식대로 먹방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야 될 먹방은 쫄깃쫄깃 양념 편육. 아, 개인적으로 편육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은, 어, 예, 편육이란 게, 예, 패키지를 열면은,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보통새는 그 내가 이제 그 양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많이 먹다 보니까 양에 대한 불만은 별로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한 요 정도. 중량이 얼마나 되냐면은, 예, 이백오십 그램, 팔백육십삼 칼로리가 되겠습니다. 되겠고, 예, 축산 가공 유품으로 햄류와 프레스, 음, 그런 게 있네요. 그 콩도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돈두육 칠십팔 퍼센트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먹느냐. 여기 이제 저기 어디 나와있냐, 씨.
그냥 먹으면 됩니다. 절대 편육은 따뜻하게 먹으실 거라고 렌지 잘못 돌리시면 다 떨어져 버려요.
아,
녹아가지고 비린내 엄청 올라옵니다. 그냥 드세요. <laughs> 렌지.
그러네요. 냉장 상태에서 제품을 그대로 차게 드시면 된다고 나옵니다.
네, 이거 이거 절대 렌지 돌리는 거 아닙니다. 돼지 비린내 확 올라옵니다.
음, 네.
그리고 편육 자체가 이렇게 지방층을 눌러놨기 때문에 그게 녹으면서 정말 세상에 먹을 수 없는 맛이 돼버립니다.
음, 음. 아, 개밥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네요.
네,
근데 여기서도 뭐 어디 조리하라는 부분은 없고, 방법은 그냥 제품 상태에 비닐 뜯어서 차게 먹으면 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요거 일단 어디서 나오냐면은 참 맛있는 행복 에이스 푸드라는 곳에서 만들었고요. 근데 들어본지도 못했어요. 예, 미타코토 키타코토 나이노. 예, 예, 그,
동, 동동이님 겨, 겪어봤네. 편육 전자레인지 돌리면 노답임. 이게 정말입니다.
음, 예. 아, 동동이님은 모르시는 게 없어. 예, 아무튼 해봤군요.
왜냐면 제가 그걸 왜 아냐면, 네, <laughs> 사고 쳐봤어요.
예. 아, 역시 인간은 학습의 동물이구나.
그 제가 전에 고시원에 살 적에 어, 밤에 아, 너무도 돼지고기가 먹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할, <laughs> 할 방법이 없으니까 편의점 가서 이런 작은 편육을 정말 작은 걸 샀는데 그럼 뭣도 모르니까 처음이니까 돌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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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도 못 먹고 버렸잖아.
아유, 다시 이제 식히면은 좀 낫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도 냄새 어디 안 가, 냄새 이상하게 나나? 새우젓을 곁들여서 먹으면은 맛이 있다고 하는데, 새우, 예, 동봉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새우젓 들어있습니다. 아, 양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몇 점 안 됩니다.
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배 예,
오늘은, 네, 양에 대한 불만 전혀 없습니다. 요거 가격은 어떻게 되나?
오천 원 정도요?
오천 원 정도. 예, 비싸네요.
비싸네요. 예.
예. 그렇다고 난 짜장면을 먹고 싶진 않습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는. 예. 아까워서 꾸역꾸역 처먹었는데.
<laughs> 지금 배에서 폭발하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집에 가면 쌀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예. 구룩구룩 하는 소리도 막 들리기 시작하고.
어, 유성가면님 감사합니다.
예.
어, 오늘 망할 줄 알았는데.
어, 그 오늘 그래도 유성가면님까지 도와주셔가지고 어떻게 좀 됐네요.
예.
소리 없이 강하신 우리 아뿌님하고 유성가면님 언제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유성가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성가면님 때문에 저희가 먹고 삽니다. 예. 아뿌님 때문에 저희가 호시, 호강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일단 두 분 먼저 드시죠.
네, 그럴게요.
<laughs> 예.
네.
저는 마지막에, 예, 시식품을 남길 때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차게 냉동을 해서 <laughs> 예, 떨어지기, 이별하기가 싫은, 예, 마치 이산가족의 어떤 느낌을 보는 듯한, 예, 예.
압축해서 붙어있어. 네, 그렇네요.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예, 이랑.
음, 그리고 새우젓을, 예, 한번 착 찍으시면서, 예, 제가, 예, 소주는 좀 치워드릴게요. 계좌는 제가 오늘, 예, 방송 끝나고 조님한테 남기고 갈 수 있도록 할 테니, 예,
어, 계좌 보내주시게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아, 아니면 그냥 돌린 계좌를 올려도 되잖아요.
뭐 그 상관없어요. 뭐 어차피, 예, 이 양반 지갑이다 내 지갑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아, 서재경님 술 끊으신 지 꽤 됐구나. 무알콜 맥주 맛은 어떤가요?
아, 맥주 맛이랑 똑같습니다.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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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알콜만 안 들어가요.
예. 어, 제 와이프는 그걸 왜 먹냐고, 취하지도 않는 거 <laughs> 왜 먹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기승님이 계좌 좀 꼭 남겨달라고 합니다. 맥님. 맥님 계좌.
제가 오늘 통장을 가져왔습니다. 안 그래도.
아, 전엔 손님이 없어서 못 보냈는데 삼월에 어, 아, 이기승님 사업하시는
예. 그때 이, 군산에서 레스토랑 하신다는 그분이,
아, 그분이신 거예요? 네, 맞죠?
어, 어떻게 알아?
적어놨겠죠, 메모장에.
네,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다음번엔 제가 주소 한번 올려놓을게요.
왜, 왜 없었냐 하면 몇 달 동안 올려놨는데 한 푼도 안 들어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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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통장을 한번 다 찍어봤어요, 지난주에. 예. <laughs> 잔고, 잔고, <laughs> 처참한 잔고.
음,
<laughs>
아무도 후원을 해주시지 않으셨죠, 사실. 예.
예.
후원이 없는 조현맥이었습니다, 그때는.
예, 가난한 호-, 어?
아니시라는데요. 그 음식점 하시는 분 아니시라는데요.
어, 그럼 무-, 무슨 일을 하시는가요? 예, 손님이 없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요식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예.
그분 아니래요.
하고 페르시아 왕자를 같이 먹었다.
그렇죠. 그때 페르시아 왕자죠.
예.
음, 괜찮아요.
어때요? 괜찮다. 아까 먹었었던 거에 비교하면.
이게, 이게 돼지 냄새가 더 안 나네요.
훨씬 낫죠.
아이러니다.
<laughs> 아, 그래요?
편육이 원래 돼지 냄새가 나는 건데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탕, 튀긴 탕수육이 돼지 고기 냄새가 더 심해?
싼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사실.
예, 싼 건 이유가 있다. 야, 보, 카메라 보여요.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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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술안주다. 술 짝짝 땡기네.
그래. 이거 낫네.
<laughs> 이게 올랐네. 아, 연신내에서 골반 교정하는 서른한 살이랍니다. 우리 한번 단체로 가서 골반 좀 뒤틀린 거 바로 잡을까요?
그죠? 내가, 아, 맞아요.
현대인들은 다 뒤틀려 있어요, 조금씩. 음.
걷는 것도 좀, 한쪽으로, 음,
프로스님, 어, 오셨다. 늘 오시는 분들 또 오시네, 프로스님.
음,
예, 스타크래프트 캠페인 모드나 디아블로 원 부록 방송 어떨지. 스타크래프트 캠페인 모드는 괜찮을 것 같아.
음,
예, 디아블로는 알피지라서 이제 알피지 같은 건 좀 하면 안 되길 안 될 것 같아.
그, 음. 아, 너무, 너무 싫어하시더라고.
음, 음.
사실. 몰입도 안 된다 그러시고.
내가 이걸 방송을 한 번에 싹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죠. 또 한번 벗기면 됩니다. 예.
뭘 볼게요?
알잖아, 그런 게임. <laughs>
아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 십구 금 게임은 맥님 이렇게 대화창을 안 켜고 카메라 얼굴을 안 갖다 댔을 때 훨씬 드립이 잘 나왔어요.
음, 음, 음.
민, 예, 민망하니까 우리 드립 하나도 못 치잖아.
그때는 카메라,
얼굴이 나오니까.
카메라를 끄고 채팅창만 남겨두고 할까?
어, 예, 그래, 그래야 돼.
<laughs> 예, 예.
얼굴이 나오면.
음, 언제 카메라 없는 방송 한번 기억해보죠.
자. 아, 이기승님이, 어,
예.
한번 무료로 해주신대요. 오, 연락
어,
우와.
주고 오시면.
그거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연신내역 육 번 출구.
예. 네, 마누라 데리고 가겠습니다, 제가.
예, 갔다 오시죠, 맨님.
<laughs> 음, 음.
어, 그 괜찮을 것 같다.
잠깐만, 일단 이 캡처를 해라, 빨리. 이, 예, 이거를 빨리 캡처를 하든.
공칠공오 엘케이에스. 네, 메모장에 치세요.
네.
공칠공오에 엘케이에스 지메일.
아, 그래, 사진을 찍으면 네. 근데 공짜는 아니고 좀 할인만 해주셔도 감사드립니다.
할인 조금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실, 실제로 뭐, 시, 제 애청자한테 이거를 또 해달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연신내 멀잖아요, 여기서.
멀어요?
아, 그래도 서울이지. 나는 저 지방이면 어떡하나 싶어서 좀 걱정도 했어요, 사실.
연신내 <laughs> 그 삼 호선 위쪽 아닌가? 그 어디지?
지하철 연신내역 내가 네이버로 검색해볼게.
빨리 찍으십시오.
예, 찍었습니다.
자, 대화창 내려.
음. 아, 저희가 사진 찍는다고 해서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희도 고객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만 싸게 해주시면 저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조님 말씀해주신 고깃집 가서 소주 다섯 병? 어디?
신도림 그
신, 신도리 그 화통가? 화통가 가신 거예요? 아니면 그 닭갈비집 가셨나? 우리 거기 얘기 또 얘기했나?
신도림 얘기는 했었어.
아, 신도림 얘기했는데.
음.
어디, 상호가 뭐예요? 프로스님?
연신내역. 그래, 보자. 삼 호선이네요.
음.
삼 호선이고요.
꽤 멀 텐데.
육 호선도 가고요. 구파발하고 불광동 옆에 있다는데?
어, 그러면 생각보다 뭐 멀진 않네요.
아니, 구파발이 종점 아닌가?
어, 거의 끝인데. 은평구에 있네요. 연신내. 남쪽이구나.
아이, 서울시 아니면 돼. 수원이라도 갈 수 있어, 나. 씨. <laughs>
<laughs> 예.
일단은 공짜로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예, 저렴하게 해주시고, 제 얼굴은 아시니까 옆에 일하시는 그 종업원만 <laughs> 맥이라는 인간이 오면은 좀 잘 해주라, 예, 요렇게까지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본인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러신가요? 예.
전문적으로 하시는 물리치료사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내가 거기 가서 또 재밌는 이빨 좀 털고, 예, 하도록 하죠.
예.
자, 여기서 좀, 좀 재미있는 얘기를 제가 하나 드릴게요.
예.
음, 이거 예전에 아까 얘기했었던 그 엠비씨 방송, 아, 그 나의 실수라는 방송에 나왔던 얘기입니다. 아, 아이엠에프 시절 때 얘기였어요. 어떤 아주머니가 이제 너무 배가 아픈 거야. 예, 싸야 될 것 같아.
네.
근데 주변에 화장실이 없는 거예요. 화장실을 찾다 찾다 하다 보니까는 저기 은행이 보면은 이십사 시간 창구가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 들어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그때 너무 늦은 시간에 사람이 없었어.
예.
요즘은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 거기 좀 많이 계시죠, 출입구는.
그렇죠.
예.
예.
그때는 아이엠에프 때라서 대리운전이 없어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여기서 볼일을 봐야겠다 해서 <laughs> 봉투를 네 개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그 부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쌌대요.
음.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뚝 들어온 거예요.
예.
근데 은행에다 그거 차마 버릴 순 없잖아요.
예.
그, 그 봉투를 이렇게 꼬깃꼬깃 접어가지고 이렇게 어디서 버려야 될까 싶어서 은행 밖으로 딱 나갔답니다.
예. 예.
바로 오토바이 날치기 그걸 탁 찍었는데 <laughs> 묵직하잖아.
예, 돈봉투.
<laughs> 탁 찍었는데 자기는 뭔가 뺏겼으면서도 되게 미안했대. 그 아저씨는 그걸 열고 어떤 느낌이었을까? <laughs> 이 나를 놀리는 건가? 그 두 번째 얘기가 있습니다. 이건 이 등을 한 거예요.
예.
남편이 군인이었어요.
예.
남편이 군인이었는데 저기 대간잡적을 한다고 너무 힘들었대요.
예.
그 이제 부대가 시골에 이제 연천 쪽 시골이었는데 간사에서 너무 힘드니까는 씨피에서 나와가지고 간사에 가서 잠시 씻고 나오고 가겠다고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네. 예. 음.
그래가지고 여름에 이렇게 딱 씻었어요.
네.
근데 얘 다시 제, 제 집, 재집결하는 시간까지 시간이 너무 긴 거야.
네.
그래서 아, 씻었다. 몸은 나른하다.
음.
한숨 땡기자. 이렇게 땡긴 거예요.
음.
이렇게.
음.
한숨 땡겼는데 와이프가 장난기가 발동한 거예요.
어,
간부니까 머리가 좀 길잖아요.
어,
그러니까는 자기가 빠마 했을 때 쓰는 요 돌돌 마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하고 핀하고 막 꽂아가지고 요렇게 막 만들었대요.
음, 예,
근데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대관작전 중이었다고.
음,
<laughs> 완전 군장하고 있는 상태에서 왔는 거잖아요.
<laughs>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왜 빨리 안 와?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거울도 안 보고 철모를 눌러서 나갔대요.
음,
<laughs> 연락이 온 게 뭐였냐면 잡았대.
예,
<laughs> 잡았으니까 빨리 오래 그래가지고 빨리 갔는데 <laughs> 자기가 작전 상황을 현장 진행 상황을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예.
<laughs> 집에서 헬멧을 벗었는데 뭐 이런 이런 거야. <laughs> 옆에 대대장, 연대장, 사단장까지 다 와 있는 상황에서 <laughs> 포인트 들고 예, 현재 작전 상황은 이러고 있는데 <laughs> 자기는 모르고 사람들 다
영창 갔겠다, 간부라도.
<laughs> 자네는 뭐 하는 건가? 뭐 이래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재밌는 얘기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음, 이런 경우가 한번 있었습니다. 음, 이건 제가 인터넷에서 본 얘기입니다. 이게 얼마만큼 신빙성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느 날 자기가 이제 그 서울에 상경한 지 얼마 안 돼서 저 반지하에서 살았대요.
예, 음, 예,
근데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반지하 보면은 이 창문을 열면은 사람 다리가 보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저 살아봐서 알아요.
반지하가 되면은. 예. 그래서 거기서 있는데 마치 그 반지하 창문 앞에 환기가 잘 되니까 거기다 책상을 놓고 컴퓨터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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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컴퓨터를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창문 밖에서 어떤 여성의 신음소리가 아으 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 거야.
어, 어허. 이 신음소리.
어, 그 뭐지 싶어가지고 아, 또 아으 이러는 거예요.
어, 예.
그, 어, 그래가지고 이게 창문을 이렇게 딱 열고 거기 누구요?
어, 하나?
라고 얘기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자가 어머! 하면서 막 지치거리더니 막 뛰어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뭔가 싶어서 그 양반이 뛰어나간 거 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그 창문 앞에 똥이 있는 거예요. <laughs> 똥을 싸고 있었던 거야 거기서. 그 똥을 싸고 있는데 누구요라고 문을 열고 누구 쳐다보니까 바지는 제대로 올렸겠나.
아,
<laughs> 자기 기억에 맞는지 모르겠지만 가다가 자빠지게 된 거야.
아, 이거 뭐 더러운 얘기, 재밌는 얘기 해야 했더니 더러운 얘기하고 있어.
어. 근데 그 다음 재밌는 얘기 거기에요. 나가보는데 이 똥이 있는데 그 다음이 뭐냐니까 옆에 가방이 하나 있는 거예요.
<laughs>
가방에 보니까 돈이 들어가 있어.
어,
아마 정산하고 은행에 그 해야 되는데 뭐 그래가지고 술 마셔가지고 놓치고 그런 게 된 것 같아요.
어, 예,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싶어서 가방을 지금 두고 왔어요.
예.
아니랄래가 띠리리 소리가 나는 거야.
<laughs>
가방 열어보니까 전화가 열심히 울리는 거야. <laughs> 전화를 받았어.
여보세요? 그러니까 저기 가방 주인인데요. <laughs> 그 가방을 돌려주실 수 없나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알았다. 그럼 내일 몇 시에 커피숍에서 만나서 내가 가방을 돌려주는 걸로 하겠다. 정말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난 다음에
긴장하시고.
어, 카페에서 만났어요.
음.
여자 존나 예뻐.
음.
여기서 생각이 바뀌어진 거야.
음.
얘가 어떤 애인지 궁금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 한번 낚아봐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예, 커피만 드시지 말고 밥도 좀 드시라고.
음.
그래가지고 뭐 간단하게 먹을 걸 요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좀 친해졌대요.
음.
그러면서 여자가 물어본 거야. 근데 이 가방 어디서 주셨냐고 이렇게 하니까 아, 예, 우리 집 앞에 있던데요. 이러니까 여자가 갑자기 얼굴이 벌어지면서 그 똥도 같이 있었을 거 아니야. <laughs> 가방을 들고 정말 죄송합니다. 인사를 구십 도로 하고 뛰어나가는데 아니라 다를까 다리 걸려서 또 넘어지더래. <laughs> 그러면서 나가면서 그 사람은 얘기했다. 나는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한 거야? <laughs> 왜 남의 집에서 똥을 싸고 <laughs> 나는 가방을 돌려줬을 뿐인데 모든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랬던 얘기가 있었습니다. 똥이 사랑으로 연결까지 해야 안 됐지만은 예, 여자가 도망을 가버렸다 뭐 이런 겁니다.
여자가 도망을 가버렸대.
제가 이 얘기를 회사에다 해주니까 너무 배꼽 잡고 다 뒤집어지던데 <laughs> 사람들은 얼마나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아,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를 하죠.
그러면 이제 먹방
예.
제가 음, 맛있다.
맛있다. 예.
예, 제가 마지막 시식을 하면서 맛의 전달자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거 진짜 술안주다.
음, 이거 새우젓도 예술이네.
네.
음, 음, 음,
양념새우젓인데 새우 갈아 넣은 그 양념새우젓인데 어, 괜찮아요. 이게 술을 부르네.
음, 음.
촥촥 땡기게 하네.
아, 짜장면보다 훨씬 낫다.
아까 짜장면 먹으면서 제가 소주 한 잔 먹었거든요. 지금 소주 네 잔째 먹고 있어요.
음. 그럼 내가 딱 봤을 때는 다음번에 짜장면을 요구하시는 분은 극구 거부를 하겠다. 음, 예.
예. 왜냐면 비싼 짜장면을 먹어야 되는데. 왜요?
귀신 있다 그러길래.
어?
<laughs>
어? 어, 프로스님!
감사합니다. 어디 갔냐?
슬레이트 차트 치고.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예.
Like it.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해주는가요?
오늘 나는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이렇게
어, 좋아요. 좋아요, 프로스님.
프로스님 승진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승진도 시원시원하게 하실 거고 내일 뭐 일요일 출근하시지만
예. 음. <laughs> 그렇게 되는 건가요?
출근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소주 다섯 병 먹었는데.
어. 야, 그 회사 엄청 빡시네. 돈 많이 줘야 될 것 같아.
근데 화통집 그 저렴한데 거기 가신 거 맞아요? 그 돼지고기 이만 구천오백 원이었나?
뭐, 뭐
뭐 하여튼 무제한으로 먹었어요.
육백, 육백, 아니, 아니요, 육백 그램이 거기가 이만 구천오백 원 밖에 안 하고 소가 삼만 구천오백 원 해요.
음. 다른 곳이네.
똑같은 양. 예, 저렴했어요. 맞, 맞다네. 거기, 거긴 가네.
음.
아니, 그 퀄리티는 어떤가요, 프로스님? 사실 우리가 못 먹어봐서 그래요.
음.
구경만 하러 나왔지.
어, 어, 고민을 했잖아. 진지하게. 이 가격에 과연 맛이 있을 것인가 없을
음,
어,
것인가.
음,
왜냐하면 그 화통집 말고 화통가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이름 비슷하잖아요. 이만 원 차이 나요.
오,
그러니까 화통집은 이만 구천오백 원이야.
음, 예, 음,
그 소, 돼지 한 마리가. 화통가로 가니까 사만 구천오백 원이야.
오, 음, 가자, 가자.
같은 양인데. Quality good. 어, 우리 한번 가자. 아니 진짜 근데 거기서는 정모하면
정모를 그냥 한 사월이나 오월에 한번 하죠. 예, 그때 하는 걸로 합시다, 그냥.
예, 그렇게 하면 예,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저기 심형 영화 패러디 영상은 방송 끝나고 난 뒤에 저희 막간 시간이 좀 있습니다. 그 한 오 분 정도 막간 시간이 있는데 그때 유알엘을 깔아주시면 제가 틀면서 같이 한번 웃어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합시다. 자, 지금 막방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할게요.
예.
아까 짜장면에 비하면 홀랐다. 요거를 차라리 이만 구천 원치 먹는 게 낫다. 만 구천 원치 먹는 게 낫다는 생각 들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기 저 참, 참 맛있는 식품은 들어본 적도 없는 제조사인데 이 정도면 잘하네 라는 생각이 확실히 좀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 최악의 월드 기네스 방송이었던 예, 먹의 맥의 먹방 전반전은 망했지만 후반전은 성공이었다.
음, 후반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맥의 먹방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